자, 다음 중 현금흐름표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현금흐름표는 영업활동에 관한 정보뿐만이 아니라 투자활동, 재무활동에 관한 정보도 제공한다. 우리가 현금주의 손익계산서를 작성하는데 기업의 경영활동별로 그린다고 했고, 경영활동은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맞는 얘기죠. 현금흐름표는 기업의 현금흐름을 나타내는 표다. 정의 나와 있고요. 맞는 말. 현금의 변동 내역을 명확하게 보고하기 위하여 당해 회계기간에 속하는 현금의 유입과 유출 내역을 적정하게 표시하는 보고서를 말한다. 현금흐름표에 그냥 정의가 나타나, 나타나 있는 거죠. 현금흐름표는 현금의 변동사항을 나타내는 표다. 단지 <clears throat> 기업의 경영활동별로 투자활동, 영업활동, 예, 그 다음에 재무활동, 그렇게 경영활동별로 그리고 있다. 현금흐름표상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우리 재무상태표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과 똑같다 그랬죠? 그래서 통화, 통화 대용증권 두 가지를 우리가 보유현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구불 예금, 수시 입출금이 가능한 예금은 그냥 현금으로 본다 그랬죠. 그리고 취득 당시 만기가 삼 개월 이내인 단기 투자 자산은 현금성 자산이라고 했고, 구성 요소 맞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영업활동은 장기성 자산 및 현금성 자산에 속하지 않는 기타 투자 자산의 취득과 처분과 관련된 활동을 말한다라고 돼 있죠. 우리가 재무상태표를 그렸을 때 차변은 자금의 운용이기 때문에 여기와 관련된 영업과 관련된 것을 제외하면 다 투자라 그랬죠. 그래서 기타 투자 자산과 관련된 거 유형과 무형자산이니까 이게 영업활동이 아니라 요 말을 투자활동으로 바꾸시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